내 차례예요. 팔. 아싸, 월급.
어, 자꾸 빌빌거려, 나는. 어,
십일.
빌빌빌이야.
랜드마크 건설.
씨발, 우린 호주밖에 답이 없는 거냐? 영국 한 번만 밟아줘라.
육.
아, 프랑스 존나 개껌값인데, 지금.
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
아, 먹혔다, 씨발.
이제부터 내 거야.
아, 씨, 어떻게든 이거
콤보로 건설됩니다.
맥, 맥부 이거 벗어나야 되는데, 이거 씨발, 어떻게 벗어나지?
십더블. 아싸, 월급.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
야, 카레 안 비싸다. 카레 그냥 싸다. 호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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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주! 아, 씨발, 팔. 나 구, 구, 구 나오면 멕시코 걸리는 거지, 그니까? 아, 씨발, 멕시코 어떡하냐, 저거.
대박! 내 차례!
아, 씨발. 십일. 십일 잘 나오니까 십일. 아, 잠깐만, 나 구 나왔다.
구.
아니, 씨발. 아니, 어, 게이지 왜 구. 씨. 아니, 병신 새끼. 왜 게이지를 구에다 갖다 놓은 거야. 아, 분명 십일이라고 얘기해놓고. 아, 씨발, 천억 잘렸다.
랜드마크
씨.
콤보로 건설됩니다.
아니, 왜 거기서 멈춰진 거야, 마우스가. 씨발.
십. 월급 감사합니다.
아, 진짜.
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
아, 존나 짜증난다, 진짜.
팔.
아, 진짜 짜증난다. 아, 왜, 왜 이렇게 되는 거야, 자꾸.
십일.
아, 뭐야!
조금만 깎아주세요.
아니, 사, 오, 육이었잖아. 왜 십일이 나와, 이번에는.
오.
아, 천, 천이백.
조금만 깎아주세요.
씨발. 아, 다 읽혔는데, 씨발, 이러다 파산 나겠는데?
랜드마크 건설!
아, 씨발, 이래도 파산 나겠는데? 아, 천이백억, 씨발.
내 땅에 도착했어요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삼, 삼, 삼. 아니, 씨발!
한 번만 봐주면 안 돼.
아니, 씨. 아, 삼인데?
건설됩니다. 칠. 콤보 찬스.
아니, 삼인데 어떻게 파산이, 아니, 씨발. 아, 개 미친 게임, 이거, 씨.
랜드마크 건설.
아,
아싸, 월급 조금만 깎아주세요.
씨발. 로열 패키지는 개뿔 개 같은 거. 돈 잃었으니까 또 돈 사라는 거냐, 개 씨발. 아, 특별 가격 찬스 네 개다가. 어? 어? 씨발 뭐 삼, 삼백 루비나 하면은, 어? 야, 씨발 이 미친 게임 그 와중에 돈, 돈 쓰라고 또- 와, 씨발. 아, 돈 쓰라고 돈, 돈 쪽지를 보내? 로열 패키지? 씨발. 난 또 나중에 이거 사고 있는 거 아니야? 씨발, 삼백 개? 삼백 개면 얼마냐? 팝업창을 당하면 다시는 구매할 수 없다고? 잠깐만. 잠깐 취소해봐. <laughs> 씨발, 진짜. 나 지금 루비 삼백 개가 없다고. 삼백 개 얼마야? 오만 오천 원? 오만 오천 원? 오만 오천 원 쓰는데 고작 오백억밖에 안 준다고? 씨발. 안 해. 씨발. 안 해, 안 해. 개 같은 거. 안 한다는데 왜 자꾸 나 이거 누르고 있냐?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아씨. 안 해. 안 해, 안 해, 안 해. 개 씨발 족같은 게임 이거. 와.